감정가격은 팔억 사천이백만 원이에요. 근데 지금 살 수 있는 금액은 감정가격보다 저렴하게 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토지로서의 가치가 있는 건지 아니면은 건물의 가치가 있는 건지를 보는 것도 중요해요. 토지 가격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더라도 그 땅이 움직이거나 노후가 되는 게 아니라 토지의 공시지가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지금 상가 물건을 가지고 왔는데요. 시세 차익보다는 월세 흐름, 매달마다 들어오는 월세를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를 제가 추천드린 이유는 제가 여기를 임장을 몇 번 다녀와 봤고 감정가 대비해서 진행할 수 있는 금액 자체가 굉장히 저렴해요. 그래서 메리트가 있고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이 물건을 선택을 했는데요. 이 물건이 어디냐면은 인천 남동구 논현동 사백사십팔 번지 근린생활시설이고요. 지도를 보면 인천의 남동 인더스파크역, 여기 이제 남동공단 쪽에 있는 상가거든요. 지금 최저 입찰 가격은 이억 구천삼백삼십만 원. 이거는 실질적으로 경매 물건은 아니고 공매 물건이에요. 공매 물건 중에도 신탁 공매 물건인데, 일반 경매는 은행에서 근저당, 그러니까 돈을 빌리고 나서 갚지 않아 갖고 나오는 물건이 보통 경매로 진행이 되고, 공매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세금 체납으로 인해 갖고 나라에서 자산을 매각을 한 다음에 온비드라는 기관을 통해서 입찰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하는 게 보통 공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이런 신탁공매 물건 같은 경우는 신탁대출이라는 거를 받고 이 신탁대출에 의해서 이자를 매달마다 납입을 해야 되는데, 이자 납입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연체가 됐을 때 신탁을 해준 대출 기관에서 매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매각을 하는 과정 자체를 온비드를 통해 갖고 입찰을 할 수 있게끔 해놓는데, 온비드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이 온비드에서 이 물건 주소지를 검색을 하게 되면 요렇게 이제 물건 정보를 볼 수가 있는데요. 공매 공고문과 감정평가서가 있어요. 그래서 공고문을 들어가게 되면 물건을 어떤 식으로 매각을 할 건지 온비드 공매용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물건은 처음에 일 회차 시작이 되는 건 구억 구백만 원부터 시작을 했어요. 일 회차부터 쭉쭉쭉 돼갖고 어차피 아무도 입찰 안 한다 그러면 유찰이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입찰 일자도 이십삼 년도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시작을 해갖고 일주일에 한 번씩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월 십팔일까지 마지막 십삼 회차가 진행이 됐었는데, 마지막 십삼 회차에도 아무도 입찰을 안 했어요. 구억 구백만 원부터 시작을 했던 물건이 이억 구천삼백삼십만 원까지 유찰이 돼서 실질적으로 이거는 수의계약이라고 하는 게 진행이 되는데, 아파트 같은 경우도 분양을 한 다음에 분양이 다 안 되고 미분양이 된다라고 하면 그 아파트를 계약을 하는 사람들이 그냥 이제 줍줍이라고 하죠. 가서 내가 사겠다라고 하면은 그 가격에 이거를 아파트를 청약을 하지 않고도 살 수가 있는데, 수의계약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도 입찰을 하지 않아서 유찰이 됐다라고 하면 마지막 회차 금액 이상으로 내가 계약을 하겠다라고 신탁사에다가 얘기를 하면 신탁사에서는 우선 수익자, 돈을 빌려준 은행이랑 협의를 해서 내가 이 물건을 입찰 최저 가격에 사겠다라고 하면은 살 수가 있는 물건이에요. 구억 구백만 원부터 시작을 했지만 이억 구천삼백삼십만 원에 지금 계약을 할 수가 있는 물건인 거고, 그래서 저희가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이 물건을 가지고 왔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되는 거고요. 수의계약이 가능한 물건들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시세 조사만 하고 만약에 이 금액에 내가 계약을 하겠다 라고 하면 이 물건을 매입을 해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감정평가서를 저희가 확인을 해보면, 그러니까 인천 남동구 논현동 사사팔 번지 논현 이 차 푸르지오시티 백사 호 소재 부동산, 감정가격은 팔억 사천이백만 원이에요. 기준 시점은 이십삼 년도 유월 십삼일 날 조사를 했다라고 하는 거고, 작성일이 작년 유월 십오일 날 이 감정평가서가 작성이 됐는데, 이 감정평가서가 작성이 된 금액은 팔억 사천이백만 원. 근데 지금 살 수 있는 금액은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던 이억 구천삼백만 원. 지금 거의 뭐 삼억대에 이거를 산다라고 했을 때 팔억 사천이백만 원에서 삼억에 산다라고 하면은 오억 사천만 원 정도를 감정가격보다 저렴하게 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 물건을 내가 수의계약을 하고 대출을 알아본다라고 했을 때 감정가격 대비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가격에 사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내가 삼억에, 계산하기 편하게 삼억에 산다라고 하면 대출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내 돈이 최소한으로 들어가고 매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토지로서의 가치가 있는 건지 아니면은 건물의 가치가 있는 건지를 보는 것도 중요해요. 감정평가서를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토지에 대한 비율이 조금 낮다라고 하면은 건물 가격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가치가 하락하게 돼 있거든요. 토지 가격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더라도 그 땅이 움직이거나 노후가 되는 게 아니라 토지의 공시지가는 올라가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물건을 볼 때 토지 가격이 좀 높은 거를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이 물건 같은 경우는 감정가격 대비해서 매우 저렴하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가격에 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크게 중요하지는 않다. 하지만 다른 물건을 보실 때는 감정평가서에서 토지와 건물의 비율이 어떻게 돼 있는지 이거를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감정평가서를 보면 지하철역 바로 앞에 있는 오피스텔 일 층에 있는 물건이고, 이 감정평가사 분들이 이걸 할 때 실제로 나가서 찍은 사진들이 올라와 있어요. 지금 이거는 빨래방으로 이용이 되고 있거든요. 물건을 한번 임장을 가봤을 때 실제 소유자가 신탁사라든지 은행의 동의를 안 받고 임대차가 됐거나 아니면은 소유자가 직접 운영하는 걸로 저희는 확인을 했었거든요. 저희가 지금 감정평가서를 보더라도 인테리어가 잘 돼 있단 말이에요. 팔백 세대에서 셀프 빨래방 이게 이십사 시로 돌아가는데 이거를 하나 세팅을 한다라고 하면 저희가 기본적으로 인테리어 비용과 시설비 같은 경우가 오천에서 한 칠천만 원 정도 들어가거든요. 임차를 하고 있는 사람은 대항력이 없고 불법으로 계약을 하고 나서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이 물건을 선택을 했던 건 감정가격 대비 저렴하게 입찰을 할 수도 있지만 사람과 저는 임대차 계약을 다시 진행을 해서 제가 대출을 받아서 나오는 이자 비용보다 훨씬 더 비용이 남는다라고 하면 저는 오히려 이제 내 돈이 최소한으로 묶이고 매달마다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현금 흐름을 만들려고 이 물건을 검색을 했던 거고, 저희가 대출은 보통 구십 퍼센트가 나올 거예요. 뭐 팔억 사천만 원이라고 치고 수의 계약은 어쨌든 삼억에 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감정 가격 대비 사십 퍼센트로 저희가 낙찰을 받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됐을 때 내 돈 처음에 계약금 십 퍼센트 해서 삼천만 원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출 나머지를 받고 취등록세는 사 점 육 퍼센트가 나와요. 취등록세 사 점 육 퍼센트 하면 약 한 천육백만 원 나오는 거고, 뭐 한 오천만 원 정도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이거를 저희가 이제 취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시세가 어떻게 되냐면 열다섯 평 정도 되는 건데 사십이 제곱이 이천에 백삼십이고요. 그 다음에 오십이 제곱미터로 저희랑 일 층이고 비슷하게 되는 게 상가가 오억으로 매매가가 나와 있어요. 사십칠 제곱미터 일 층 천에 백 정도가 되는데, 이 커피숍 같은 경우가 이 일 층에 이게 정확히 뭐 저희가 어떤 매물인지는 모르기는 하지만 비슷한 면적에 얘는 오십오고 저희는 전용이 오십이죠. 얘는 지금 사천이백오십만 원에 일 층에서 똑같이 영업을 하고 있고, 백에서 이백오십 이 사이에 임대료가 측정이 돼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가장 정확하게 알려면은 현장을 가봐야 되는 거고, 월세가 백오십만 원이다. 그 다음에 보증금은 만 삼천만 원이다. 이 정도의 저희가 임대를 줄 수 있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만약에 이거를 오 퍼센트의 수익률로 저희가 매도 가격을 측정한다라고 하면 어떤 식으로 하냐면 백오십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나누기 수익률을 오 퍼센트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삼억 육천만 원이에요. 여기서 보증금을 저희가 만약에 삼천만 원을 받는다라고 하면 매도 가격은 삼억 구천만 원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거를 임대를 놓는다라고 했을 때 상가에서 중요한 거는 월세를 조금 더 비싸게 받고 보증금을 줄이는 게 내 수익률을 올리는 데는 훨씬 더 좋거든요. 상가를 보통 경매나 공매로 사라고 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거는 권리금이 있거든요. 경매라던가 공매로 샀을 때는 권리금을 줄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거를 저희가 만약에 일반 매매로 산다 라고 하면은 권리금이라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상가라든지 자기 자영업을 하고 계시는 분이 있다라고 하면 꼭 반드시 경매나 공매를 통해서 저는 상가를 꼭 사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저희가 정리를 해보면 구억 구백만 원부터 시작을 해서 이억 구천삼백삼십만 원까지 유찰이 됐어요. 근데 이런 물건은 지금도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 앞으로도 이런 물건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경매만 보시는 게 아니라 공매도 보고 신탁 공매도 저는 꼭 봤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희가 지금도 공부만 하시는 게 아니라 실제로 투자를 하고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을 저희가 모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자세한 상황은 댓글이나 이런 걸로 통해서 저희가 고정 댓글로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구글 폼이라든지 이런 걸로 뭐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하면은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 또 답변도 해드리고 같이 저희랑 진행할 수 있는 분들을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댓글 한번 확인해 주시고 저희가 좀 더 좋은 컨텐츠로 다음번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